지하철에서 다시 만난 300년 전 첫사랑. 서울 아침 출근길로 붐비는 지하철. 사람들의 한숨과 소음 속 철수는 무표정한 얼굴로 창밖을 바라본다. 아, 또 똑같은 하루군. 그때였다. 낯선 여인 지영이 나타나자 순간 모든 소음이 사라졌다. 시간마저 멈춰버린 듯했다. 초눈빛. 설마 300년 전.
저기요, 왜 그렇게 절 뚫어지게 보세요?
지영, 기억나? 300년 전 그날도 우린 이 지하철에 있었어.
뭐라고요? 제가 300년 전에 있었다고요? 저는 그냥 출근하는 직장인이에요.
철수의 머릿속에는 오래된 기억이 겹쳐 떠올랐다. 조선시대 전쟁터로 떠나던 날 눈물 흘리던 지영.
다시 만날 거예요. 어떤 세월이 흘러도.
기다려. 반드시 돌아올게. 현재로 돌아온 지하철. 전광판이 다음 역은 종각을 알린다. 초침 소리가 점점 크게 울린다.
제 마음이 왜 이렇게 두근거리는 거죠?
우리 영혼이 기억하고 있는 거야. 운명은 장난치지 않아. 지하철 문이 열리자 지영은 사람들 틈에 휩쓸려 사라졌다. 철수의 손에는 작은 쪽지 하나가 남아 있었다.
300년이 지나도 우리는 다시 만날 거예요.
그래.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문이 닫히고 지하철은 다시 달린다. 그리고 철수의 눈에는 눈부신 빛이 스쳐갔다. 그것은 또 다른 만남의 예고였다.